공연을 시작함.
끊임없네요.
방심한 틈에 타 공격!
끝나지 않아.
위험한 생각 좋아해. 합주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못 피할걸? 힘을 줘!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 법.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자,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야! 맛 좀 봐라, 대여 향원! 봉황이야, 일어나라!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못 피할걸? 오늘 밤 물결 메아리. 모두 방해가 될 텐데. 곧 내 매운맛을 보여. 야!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맛 좀 봐라, 대여 향! 봉황이야, 일어나라! 못 피할걸?
연구할 만 본질은 한결같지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결말은 이미 정해졌어.
야! 날 원망하지 마. 못 피할걸? 목숨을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맛 좀 봐라, 봉황이야, 일어나라! 곧 내 매운맛을 보 못 피할걸? 노래가 좋아해. 합주.
가자!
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야!
구름의 무게를 느껴봐. 감히 날
힘을 줘! 고마워요. 목이 한결 편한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생명은 끝나지 않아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한투를 올려볼게.
못 피할걸? 맛 좀 봐라, 대여 향원! 봉황이야, 일어나라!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연구할 만해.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못 피할걸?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야! 맛 좀 봐라. 봉황이야, 일어나라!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못 피할걸? 날 원망하지 마. 야!
연구할 만해. 본질은 한결같지.
가자!
못 피할걸? 저도 광해가 될 힘을 줘. 곧 내 매운맛을 보. 야! 맛 좀 봐라. 봉황이야, 일어나라! 안 비키면 혼내줄. 못 피할걸?
Get ready now.
시원해요. 이거 봐라.
지켜보죠.
운음월 물을 다스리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
풍요의 응. 쉽지 않게. <laughs> 나랑 다 놀 흔들리지 마.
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 하늘이 노했 일어나라!
즐긴다고 생각.
백화만개. 긴장할 것 없어.
우리 화해하지 않을? 살살할게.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하늘이 노했군. 불편하!
배웅해줄게.
망자의 재림.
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나랑 다 놀 흔들리지 마.
쓰고 싶지 않았어.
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천명을 받아라.
절묘하니 딱 좋아요.
갚아주마.
파멸의
잠든 용을 깨웠어.
창룡의 정화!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. <laughs>
와, 힘내볼까?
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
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?
즐긴다고 생각.
나름 괜찮네.
흔들리지 마.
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잠든 용을 깨웠어.
창룡의 정화! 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
손님은 <laughs>
와, 힘내볼까?
쓰고 싶지 않았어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하늘이 노 일어나라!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잠든 용.
창룡의 정화!
정말 건방져. 만기하라.
망자의 재림!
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
상대를 잘못 골 천명을 받아라. 긴장할 것 없어. 갚아주마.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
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
끝낼 시간이.
백화만개.
절묘하니 딱 좋아요.
힘내볼까?
쓰고 싶지 않았어.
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잠든 용을 깨웠어.
창룡의 정화!
손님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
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
배웅해줄게.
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
개, 나,
천명을 받아라.
긴장할 것 없어.
주.
왕자의 재림!
와, 힘내볼까?
하늘이 노해 일어나라!
엄청난 재앙 끝낼 시간이.
아니야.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상대를 잘못 골랐어. <laughs>
우리 화해하. <laughs>
살살해, 흔들리지 마.
솟구치는 힘이 느껴. 하늘이 노 웃어라!
시대는 변창된 용을
창룡의 정화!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하늘이 노 일어나라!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배웅해줄게.
와, 힘내볼까?
웃어라!
힘이 사라졌어.